응, 응, 응. 아, 아, 냠냠냠냠. 아이고, 잘 먹네. 복숭아 먹어요. 말랑말랑 복숭아. 아빠가 사줬지. 아이, 맛있다. 응. 말랑말랑 복숭아. 응. 레오야, 다섯 시 반이야. 뭐하고 놀지? 두 시간? 일곱 시 반쯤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, 레오야, 두 시간을 뭐하고 놀지요? 푸실리를 삶아가지고 그거를 저녁으로 먹을까? 우리 애기가 먹을지 안 먹을지 몰라서, 아, 어떻게 해야 되나. 레오, 아! 레오 뭐해? 아! 복숭아 먹어? 아, 음, 벨트 먹지 말고 복숭아 먹어. 에헤, 이놈! 이놈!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! 뭐 하는 거야? 아하이! 에헤이! 요 녀석이, 요 녀석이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아, 요 녀석, 요 이쁜 녀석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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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이쁜 얼굴이 요거.